자, 시편 119편 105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 말씀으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가끔 이제 시골길을 좀 이렇게 운전해서 이제 오갈 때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그런데 이 시골길의 특징이 뭐냐면 가로등이 전혀 없는 그런 길이 간혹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가로등이 없는 길을 갈 때에 평소에는 잘 못 느끼지만 이 자동차에 라이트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해지는지 역시 사람은 없어봐야 깨닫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로등이 없을 때 이 자동차에 불빛을 켤 수 있다는 게 정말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 소중함을 느끼게 됩니다. 평소에는 우리가 가로등 불빛이 이렇게 환할 때는요, 가끔 보면 어떤 분들은 밤에도 라이트 안 켜고 다니시는 차 있는 거 아시죠? 예, 그래가지고 그런 차들을 스텔스 차라고 합니다. 이 스텔스가 뭐냐면 레이더에 안 걸리는 이제 그 전투기의 특수 기능인데, 그런 것처럼 내가 백미러로 딱 보고 뒤에 차가 안 오는구나 하려고 이제 차선을 옮기려고 할 때 이렇게 라이트를 안 켜고 오던 차들이 갑자기 빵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서로 마음이 상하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상대방이 내가 라이트를 켰는지 안 켰는지도 모르고 그냥 계속 주행하는 분들이 좀 계시죠. 그러나 가로등이 전혀 없는 시골길을 갈 때는 어느 누구든지 라이트를 100% 다 켭니다. 이제 깨닫는 거죠. 예. 와, 캄캄하구나. 내가 이 빛을 켜지 않으면, 이 빛이 없으면 안 되겠구나. 이걸 이제 깨닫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이 시편 119편의 105절에 이제 앞뒤 문맥을 고백하고 있는 시인이요, 바로 주님의 말씀의 진가를 깨달은 뒤에 오늘 이 말씀을 고백을 하고 있는데, 주님의 말씀의 진가가 어떻게 깨달아졌느냐? 바로 어두운 길을 가듯이 인생의 위기와 또한 악인들이 주는 여러 고난이라는 어둡고 캄캄한 길을 내가 수차례 지나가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등불이 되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읽는 바로 그런 이 본문의 그 내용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운전을, 밤길 운전을 하다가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운전을 하다가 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자동차 라이트를 보면은 라이트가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 보통은 일반적으로 키는 뭐 스몰 라이트 키고 그리고 라이트 키고 한 번 더 누르면 뭐 쌍라이트 이렇게 나온다고 하죠. 어쨌든 자동차의 메인 라이트가 있고, 자동차 약간 아래에 보면 또 무슨 등이 있습니까? 이제 안개등이 있잖아요. 안개등.
자동차의 라이트를 켜면 멀리 있는 것을 보게 해줘요. 그래서 나아갈 길의 방향성을 알게 해주는데, 이 어둡고 캄캄할 때 안개등을 같이 켜주면 내 바로 앞에 시야가 좀 풍성하게 보여요. 그래서 운전할 때 조금 덜 염려하게 되는 그런 느낌을 저는 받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이게 안개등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내 발의 발밑을 바로 비춰주면서 주의 말씀이 내 발밑을 바로 비춰주는 등이 되어 지금 나를 풍성하게, 나를 두렵지 않게 만드시는구나. 또 주의 말씀이 멀리 비춰주는 빛이 되어서 내가 나아갈 길에 방향을 보여주는구나. 이것을 좀 깨닫게 되는 그런 그 저만의 그 나름의 이제 좀 느낌과 좀 감성이 또 있었습니다. 그런 또 감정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이 시인이요, 그러니까 그 어려운 사람들을 통해 어려움을 좀 겪은 때도 있었던 거예요. 자, 우리 109절과 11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결코 평탄한 길을 걸어온 건 아닙니다. 109절과 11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여기 항상 보십시오. 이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의 그 위대함과 깨달음을 항상 노래하지만 항상 자기가 겪었던 어려움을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 하고 올무를 놓고 항상 위기에 처해 보니까 어두운 길을 이제 걸어가다 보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을 내가 깨달았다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길을 걸을 때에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과 내가 연결된 것처럼 느끼기는 하는데 이게 어떻다? 굉장히 가느다란 끈으로 연결된 것처럼 이 시인도 느끼고 있었던 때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만 가느다랗게 느끼는 때도 있었지만 이 시인이 그때 결단을 해요. 그 결단이 106절과 107절입니다. 106절과 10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내가 가느다랗게 연결되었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그래도 결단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더니 결국 그게 뭐였다? 은혜의 강력한 사스림을 깨닫게 되고 내가 이 어두운 길을 걸어갈 때 비로소 그 위력을 깨닫게 됐다고 지금 이 고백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험들 끝에 비로소 105절 같이 고백한 겁니다. 주의 말씀은 참으로 내 발의 등불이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길에 빛이 되셨습니다. 바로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시편 시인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한번 잘 보십시오. 그 안에 어쨌든 개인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연구하려는 노력이 그 안에 있었잖아요. 그러나 최종적으로 고백하는 이 105절을 보면 그 안에 개인의 노력에 대한 자화자찬도 없어요. 개인의 어떤 교만도 그 안에 담겨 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다고 생각했지만 맨 마지막에 지나고 보니 내가 하나님을 붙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켰다고 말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어두운 중에도 주의 말씀이 나를 이렇게 지켰군요. 참으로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고 참으로 주의 말씀이 내 길에 빛이 되셨습니다 라는 이러한 위대한 감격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시인이 지금 하고 있는 이 고백이 뭔가요? 사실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구원의 확신이죠. 내가 아무리 어려운 길을 걷고 어두운 길을 걸어갈지라도 주의 말씀이 있으면, 주의 약속의 말씀이 있으면 내가 이 길을 갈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이게 사실 구원의 확신 아닙니까? 이게 예. 무슨 길이든 내가 이제 나중만이 아니라 지금도 내가 아무리 어둡고 캄캄한 길을 갈지라도 주의 말씀이 나와 함께 한다면, 주의 약속이 나와 함께 한다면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금 이 진정한 믿음과 이 확신과 신뢰의 이 경지에 올라 있는 이 사람의 모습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바로 이러한 확신이 우리 안에 생겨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런 확신이 이제 어떻게 생길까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의 앞단락을 좀 같이 볼 거예요. 오늘 말씀의 앞단락을 보면 이 시인이 지혜롭게 되는 3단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 3단계가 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먼저 98절부터 99, 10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지혜롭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을 깨닫는 3단계. 98절부터 시작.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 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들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아멘. 지금 시인은 어두운 길을 걸어갈지라도 확신과 소망과 염려를 걷어가시는, 확신을 갖게 하고 소망을 갖게 하고 염려를 거두어 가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을 어떻게 깨달았다고 말합니까? 첫 번째 단계 98절에 주의 계명이 어떻게 항상 나와 함께 함으로. 그러니까 이 사람의 곁에는 항상 이 말씀이 가까이 있었던 겁니다. 자, 99절에는 그 말씀을 그냥 가까이만 뒀을까요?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이제 그것을 항상 묵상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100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이것이 바로 지혜롭게 되는 말씀의 위력을 깨닫는 3단계입니다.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말씀을 항상 나와 함께, 말씀을 늘 읊조리며, 말씀을 늘 지킬 때 지혜롭게 된다. 이거예요. 이 3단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중에도 이 3단계를 꾸준하게 따라와 갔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사로잡는 사슬임을 깨달았고, 어두운 중에도 멀리 보고 풍성하게 보게 하시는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됨을 발견하게 되었던 바로 이 시인의 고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인의 입에서 나오는 이 고백, 정말로 주님의 말씀이, 우리 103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103절, 이 시인의 고백, 우리도 이런 고백하기를 원해요. 103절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의 꿀보다 더 다니이다. 아멘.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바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을 꿀송이와 같이 묵상해 보신 적이 언제였나요? 이번 주도 그런 시간들을 가지셨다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말씀이 이게 꿀송인지 이게 된장인지 뭔지 기억도 가물가물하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빨리 주의 말씀을 항상 나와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읊조리고 말씀을 지키려는 그 신앙의 결단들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주님이 이 시인에게 주셨던 어두운 길을 걸어갈지라도 담대하게 하시는 바로 그 소망과 구원과 능력의 확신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감격이 넘치다 보니까 이 시인이 또 어떻게까지 고백하냐면요, 이 시인이 지금 자기가 이 세상에 있는 몇몇의 사람들을 내가 뛰어넘을 만큼 정말 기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몇몇의 사람들이 뭐냐면 그게 바로 98절과 99절과 100절에 등장하는 사람이에요. 사실 98절에는 누가 등장을 합니까? 나를 누구보다 지혜롭게 하셨다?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셨다 이거예요. 자, 99절에는 또 누가 등장합니까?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낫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또 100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시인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꿀송이처럼 여기고 그 말씀의 위력을 맛보니까 얼마나 감격스럽고 담대함이 밀려오냐면 원수보다도 스승보다도 노인보다도 나의 지혜와 명철이 뛰어나게 될 것을 확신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좀 교만한 것 같죠. 근데 이게 단순하게 뭐 원수는 그렇다고 쳐도 스승과 노인보다 내가 감히 뛰어날 수 있다고 어디 그렇게 교만한 말을 해? 이제 이런 게 아니라 이 시인이 깨닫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 어떤 지혜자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보다도 더 월등함을 그 안에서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 능하시다, 더 월등하다라는 걸 깨닫는 겁니다. 사실 원수, 스승, 노인엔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원수와 스승과 노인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까? 공통점이 찾기가 참 쉽지 않죠. 바로 이제 무슨 공통점이 있냐면 원수, 스승, 노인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나름의 경험을 가지고 지식을 습득하는 사람들의 어떤 대표적인 표본들입니다. 원수는 누굽니까? 원수는 자기 주장이 확실한 사람이 원수예요. 그러니까 나하고 타협이 안 되니까 나하고 등지는 사람이 원수인 거죠. 원수는 자기 고집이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경험해본 게 전부라고 말하고요. 원수는 자기 생각이 다 맞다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런 생각들이 형성됐습니까? 그냥 내 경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수도 똑같이 경험을 통해 지식을 습득하는 사람이죠. 또 이제 스승은 무엇입니까? 스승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스승도 어떻게 보면 마찬가지죠. 우리보다 먼저 태어나 먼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지식을 습득하는 사람들이 이제 스승이죠. 근데 노인은 또 무엇입니까? 또 노인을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오랜 경험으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을 노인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뭐 원수이든 스승이든 노인이든 공통점은 자신의 경험으로 지식을 습득하는 사람들이다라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경험에 의해서 습득하는 지식들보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더 지금 뛰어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하게 우리가 삶의 경험에서 느껴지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지혜를 주님이 말씀으로 채워주셨습니다 라고 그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이다. 그 살아있는 말씀을 정말 실내기와 같이 내가 연결됐다고 생각했지만 붙잡았더니 사슬임을 깨달았고, 그 말씀이 어두운 길을 내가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언젠가 주님이 나에게 주셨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됨을 경험하며 야, 이건 참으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지혜가 그 안에 참으로 담겨 있구나. 그래서 내가 지혜와 명철로 따지면 이 세상에 유명하다는 사람, 똑똑하다는 사람보다 내가 더 주님 안에서 풍성한 지혜와 명철을 누릴 수 있구나. 바로 그것을 깨달은 이 시인의 고백이 이제 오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우리 모든 성도들도 바로 이러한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쪼록 어두운 길을 걸어가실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의 위력으로 그 말씀이 등불되고 내 길에 빛이 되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무쪼록 끝까지 붙잡아서 그 말씀을 항상 내 곁에 두고 그 말씀을 읊조리며 그 말씀을 지키어 살아낼 때 주님이 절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또 우리 일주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이 세상에 뛰어나다고 말하는 지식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하나님이 또한 우리에게 은혜로 덤으로 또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깨달음과 이런 감격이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제 그 아는 분이요, 그 이제 선천적으로 좀 눈이 좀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실명하시는 건 아닌데, 이제 왜 눈 질환 중에 갑자기 이제 무슨 까만 점이 둥둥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이제 그런 질병에 걸리셔서 응급수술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이게 그 앞에 있는 각막에 이게 구멍이 생겨가지고 이제 그 구멍이 점점 커지면 이제 실명하게 된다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응급수술도 하시고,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엎드려서 한 달을 지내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왜 가운데 구멍 뽕 뚫린 도나스 방석 있죠? 그거 얼굴에 이렇게 대고 엎드려서 지내는 겁니다. 밥 먹을 때 빼고 계속 엎드려 있으니까 소화도 안 되고 참 고생하시는 모습을 봤는데, 그런데 이제 그분께 한번 이제 그 성도와 이야기를 나눌 때 그 어떤 이야기를 나눴냐면 전조 증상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느 날 갑자기 구멍이 뽕 나고 갑자기 뭐 이제 까만 점이 둥둥 떠다니는 이게 아니라 전조 증상이 있대요. 전조 증상이 뭐냐면 시야가 좁아지는 거예요. 시야가 좁아지는 게 이게 전조 증상이었대요. 그러니까 시야가 평소에 내가 볼 때 내가 이 정도 각도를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이 시야가 점점 좁아서 운전할 때 어렵더랍니다. 그래서 이게 안 되겠구나, 이게 빨리 가서 진료를 받아야 되겠구나 하는데 하필 그 타이밍에 또 까만 점이 발견되고 그래서 응급수술을 이제 하게 되셨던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요, 우리의 시각이 하나님 앞에서 좁아지는 전조 증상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때 빨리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돌이켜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심각하게 우리에게 다가오기 전에 빨리 우리에게 그 잠깐의 전조 증상들이 나타날 때 그때 우리가 빨리 주님 앞에 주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게 중요해요. 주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그것을 읊조리며 그것을 지키며 그 가운데 어떤 어두운 길을, 어떤 캄캄한 길을 갈지라도 우리를 비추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미루지 마십시오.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읊조리고 지키고 묵상하는 것을 미루지 마십시오. 미루지 마시고 이번 한 주일 동안 우리가 이 말씀 잘 묵상하면서 그 안에 하나님이 담겨있는 수많은 약속들을 발견하십시오. 그 약속들을 발견하고 그것에서 평안을 얻고 그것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또 일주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이 여러분의 발에 등이 될 것이요 여러분의 인생길에 빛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오늘 좀 생소한 찬양인데요. 생명의 주 말씀이라는 찬양, 좀 오래된 찬양인데 아실까 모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좀 불러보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주 말씀 나 항상 종일토록 묵상하여. 자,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해 봅시다. 생명의 주 말씀 나 항상 종일토록 묵상하여 내 맘을 채우고 그 빛은 내 앞길 비추네. 다시 한번 생명의 주 말씀, 생명의 주 말씀 나 항상 종일토록 묵상하여 내 맘을 채우고 그 빛은 내 앞길 비추네. 주 말씀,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오니 주님의 양식으로 나 살겠네. 생명의 주 말씀. 처음부터 생명의 주 말씀, 생명의 주 말씀 나 항상 종일토록 묵상하여 내 맘을 채우고 내 맘을 채우고 그 빛은 내 앞길 비추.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주 말씀 내 발의 내 길에 빛이 오니 주님의 양식으로 나 살겠네. 생명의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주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 오니 주님의 양식으로 나 살겠네. 생명의 주 말씀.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 옵니다. 주의 양식으로 나를 살려 주옵소서. 내가 어둡고 캄캄한 길을 걸어갈 때에도, 내가 환할 때는 정말 평안할 때는 몰랐는데 없어 보니까 또 겪어보니까 정말 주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였고 큰 은혜였는지를 깨닫습니다. 주여, 이 좋은 말씀 내가 놓치지 않고, 주여 내가 방심하지 않고, 또는 전조증상 나타났을 때 내가 정말 외면하지 말고 어서 속히 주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며 읊조리며 또 그 말씀대로 지키어 사는, 그래서 결국 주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고 주의 말씀이 나를 살게 했고 주의 말씀이 나를 인도했습니다라는 그 고백을 우리도 하게 하옵소서. 이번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의 깊게 연구하며 분별하는, 그래서 믿음이 자라가고 확실한 구원의 확신이 생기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이름 크게 한번 부르며 말씀을 향한 열정과 또한 말씀을 향한 소망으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